예년보다 일찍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전력 사용량이 벌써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달 둘째 주 전력 수요가 가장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남은 기간 전력 공급에 차질이 생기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도 됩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윤해리 기자.
네, 경제부입니다.
어, 먼저 어, 이 시각 현재 전력 사용량 어떤 수준입니까?
네, 오늘 오후 한 시 반 기준 최대 전력 수요는 팔만 오천육백육십이 메가와트로 공급 예비율은 오전보다 조금 떨어진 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통상 활동량이 많아질수록 전력 수요가 늘어나 오후 네다섯 시가 되면 정점에 달하는데 어제 오후 다섯 시 최대 전력 수요는 구만 이천구백구십 메가와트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당시 공급 예비율은 칠 점 이 퍼센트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한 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사일 구만 이천사백칠십팔 메가와트를 기록한 이후 역대 최대치입니다. 예년보다 일찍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칠월 초에 이미 역대 최대치를 경신한 겁니다. 장마가 끝나고 날씨가 더 무더워지면 전력 사용량은 더욱 늘어날 걸로 보이는데요. 산업통상자원부는 내달 둘째 주 전력 수요가 최대로 몰리면서 공급 예비율이 오 퍼센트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 달 넘게 남았는데 벌써 전력 최대 수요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구 년 만에 전력 수급 비상경보가 내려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정부는 예비 전력이 오천오백 메가와트 이하로 떨어질 경우 전력 수급 비상경보를 내려 대규모 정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력거래소는 연이어 최대 수요가 경신되는 상황에서 추가 예비 자원을 확보하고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전력 수요를 절감해 전력 공급에 차질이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제부에서 YTN 윤혜리입니다.